5전 3승 2KO승 2패 김영민.
네, 김영민 선수 프리드 체육관 소속입니다. 소개를 좀 도와주신다면요.
김영민 선수는 지금 5전 중에 이게 3승을 거뒀고요.
그중에 2KO승이 네,
3승 중에 2KO승을 갖고 있거든요.
청코너
대단한 기록이군요.
예.
윈복싱클럽 소속 체중 57.5kg 4전 4승 1KO승 김태선.
네, 이어서 청코너 원복싱 체육관 소속의 김태선 선수의 소개가 있었습니다.
김태선 선수도 마찬가지로 4전 전승 중에 1KO승을 갖고 있고요.
이번 경기의 주심은 김재훈 심판위원입니다.
5소 덕수고.
아, 네.
두 선수 모두 좀 가능성 있는 지켜봐야 할 좀 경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또 경량급의 이제 출발점이죠. 페더급의 선수들, 우리나라에서 충분히 좋은 선수들을 많이 배출하기도 했던 등급이고요. 이 김영민 선수가 2000년생, 김태선 선수가 96년생, 두 선수 모두 굉장히 어리군요. 자, 신장차는 약 4cm가량 김태선 선수가 큰 편입니다. 174cm의 신장. 이제 아무래도 신장이 크면 저희가 리치가 길다고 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자, 별명이 아마 또 이 김영민 선수는 짱돌인 것 같아요.
<laughs>
단단한 체구와 함께 경기력도 아마 짱돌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확실히 신장은 김태선 선수가 커요.
어,
자, 두 선수 모두 네.
두 선수.
자, 아직은 여유 있는 표정의 김영민. 아직은 좀 지켜보겠다는 거죠. 네, 지금 초반 움직임부터 저 이영철 해설위원을 고개를 끄덕이게 한 움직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지금 한 방이 있기 때문에요.
어,
KO승을 거둔 경력이 있는 두 선수입니다.
확실히 스피드가 있죠.
네, 빨라졌네요. 자, 가드 위쪽 빠르고 강한 펀치를 뻗고 있는 김태선. 이 김영민 선수도 이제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제가 아마 짧은 기억입니다만은 이 김영민 선수가 4라운드 경기를 뛰던 시절에 한번 중계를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때도 어린 선수였습니다만은 뭐 지금도 아마 오늘 출장한 선수 중에 가장 어리지 않을까 싶어요. 2000년생이기 때문에요. 자, ducking으로 한번 피해줬어요.
좋습니다. 저 움직임 참 좋은 모습입니다.
네. 일단 잽을 상하로 좀 써주는 부분에 대해서 칭찬을 하고 싶으신 건가요?
맞습니다.
대주면 안 돼.
자, 마찬가지 받아치고 있는 김영민. 아, 김태선 선수 묵직한데요.
그래서 저런 콤비 블로우가 나와야 됩니다.
네.
저기에 이은 보디 공격까지 이어져 주면 이런 게 경량급의 묘미이거든요.
그렇군요. 자, 가랑비에 옷이 젖습니다. 부지런히 주먹을 뻗고 있는 김태선. 자, 그 열린 틈에 한번 던져봤는데 김영민이 빠르게 정신을 차렸어요.
좋습니다.
자, 복부에 이어서 콤비네이션. 자, 스텝 쓰면서 왼손. 자, 하지만 김영민이 오히려 돌아나갑니다.
김태선 선수 공격이 좀 다양한데요.
네. 그냥 직선적인 공격이 아니라 방향도 지금 다양하고요. 콤비네이션도 적절하게 섞어주고 있습니다. 자, 어느새 1라운드 10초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아, 자, 지금 김영민이 리치는 짧습니다만 정확한 펀치 2개 정도를 꽂아 넣었어요. 1라운드 종료. 자, 김태선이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만은 김영민도 뭔가 가지고 있다는 걸 일단 1라운드에서 보여줬어요.
맞습니다.
네.
두 선수 기대가 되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자, 페더급 굉장히 가벼운 선수들 이제 58kg의 체중이 맞춰져 있는데요. 자, 빠르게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다양한 공격을 선보였던 김태선 선수, 그리고 현재 화면에는 김영민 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김태선 선수가 이제 원복싱 체육관 소속, 김영민 선수가 브리드 체육관 소속인데요. 확실히 이 체육관별로 코칭 스타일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대부분 이제 코치님들에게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코치님들이 선수 시절에 자기들만의 스타일만을 고집을 하지 마시고 선수들의 스타일에 맞춰서 그 선수들의 기술들을 좀 그쪽 위주로, 보통 이제 대부분의 코치님들이 자기가 했던 자기 스타일의 기술대로 그렇게 가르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네. 아, 그렇군요. 자, 2라운드에도 역시 먼저 지금 스텝을 집어넣는 건 김태선 선수 쪽인데요.
서두르지 마. 네 페이스로 끌고 가.
지금 세컨 쪽에서도 너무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다시 한번 짚어줬습니다.
네 페이스 끌고 가.
자, 김태선, 김영민 선수도 제가 저번 중계 때는 김영민 선수가 승을 거뒀었던 것 같은데 아직은 표정이 침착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영철 해설위원께서 생각하시기에 그래서 이 복싱이 전성기는 몇 살쯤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전성기는 지금 20대 초반 정도가 가장 힘을 많이 쓸 수 있는, 또 어느 노하우도 있고 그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지금 이 두 선수가 그런 정년기라고 지금, 아, 그렇군요.
지금 정년기라고 보면 됩니다. 네. 두 선수가 앞으로의 가능성도 굉장히 아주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네.
다리 움직여.
역시 습득을 하는 것은 이제 20살 이전에 좀 습득 속도가 빠르죠.
네, 맞습니다.
네. 자, 김영민도 들어가네요.
보통 네.
자, 신장차가 있습니다만 김영민 선수가 그 거리 싸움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칭찬하셨던 그 부분인데요. 자, 복부 쪽에서 이제 올라가는 움직임까지 이어지진 못했습니다만은.
지금 좋습니다.
아, 네.
좋아요.
즉
저렇게 위아래 공격, 그 다음에 상대가 방심을, 정신을 못 차릴 때, 그때 이제 레프트 공격.
순간 말씀하신 그 순간 이 김영민 선수 가드가 좀 떨어졌었어요.
참 좋습니다.
아, 펀치 교환. 역시 세컨 쪽 주문도 이 콤비네이션이 연달아서 들어가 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라이트까지 걸어야지.
아, 지금 거리 안쪽에서는 김영민 선수의 펀치도 위력이 있습니다.
지금 원투. 맞습니다.
태선아 마지막이야. 10초.
자, 2라운드 이제 10초가 남았는데요.
가, 계속 내.
아, 여기서 다시 한번 복부 때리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6라운드 경기인데요. 주먹을 아낄 시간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자, 3라운드를 앞두고 있는 두 선수, 김영민 선수 2000년생 굉장히 어린 선수입니다. 수분 섭취도 하고, 아직 코치 세컨들과 뭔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막 지치면은 저것도 귀에 안 들어온다면서요.
맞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지금 연기자시죠? 제가 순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요. 오늘 연기자분들이나 이런 개그맨분들, 탤런트 연예인분들께서 경기장을 또 많이 찾아주셨네요.
자, 이제 3라운드. 자, 불이 붙는다면 아마 3, 4라운드에 불이 붙을 것 같은데요. 자, 글러브 터치 이후에 아까보다 조금 더 침착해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김영민 선수는 좀 흔들어줘야 됩니다. 지금 너무 굳어 있거든요.
네. 제가 저번 경기 때 봤던 김영민 선수는 한 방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기대하는 것은 아닐까 생각도 듭니다만은 확실히 좀 몸이 많이 굳어 있네요. 움직임은 김태선 선수가 훨씬 활발합니다.
저렇게 붙은 상태에서 허리만 틀어주면서 양 보디와 더블 오, 바로 그겁니다. 저.
아, 지금 코너 몰아놓고 말씀하신 그 부분을 하고 있어요. 복부 때려주고 다시 왜 있죠.
맞습니다.
자, 지금 충격이, 네, 자, 지금 충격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럴 때 타격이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다시 한번,
자, 지금 보디 맞았죠?
네, 링사이드로 계속해서 몰아놓고 있어요.
지금 네.
자, 저렇게 되면 호흡이 힘들어지는데요. 김영민 돌아 나옵니다만 쫓아가는 김태선. 자, 지금은 멈추면 안 돼요.
맞습니다. 저기에서 이 레프트 보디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왜냐면 레프트 보디를 쳤었을 때 그 체력이 100에서 한 60%가 떨어져 버립니다.
그렇군요.
그럼 주먹이 나가지를 않는 거거든요.
네. 자, 지금 슬립이 나왔고 연이어서 계속 몰아붙이고 있는 김태선입니다. 자, 1분 30초가 남았어요. 지금 세컨도 그렇고 불을 붙인 김에 끝까지 태워야 된다 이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아, 여기서 오히려 카운터. 자, 때리다가 지치면 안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김영민 선수에게 또 기회가 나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보디를 맞았기 때문에 지금 다리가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어요.
네네. 아, 그렇군요.
이 정신은 멀쩡한데 지금 창자가 꼬이는 듯한 고통을 느끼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주먹이 많이 나가지 못하고 또 파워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떨어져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김영민 선수가 타격이 큽니다. 아직 시간이 그리고 50초가 남았거든요. 아, 바디에 이어서, 네.
지금 보디를 지금 계속 맞았거든요.
자, 중심 흔들어 놓고 저 레프트 보디를 계속해서 넣고 있어요. 맛있는 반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스탑 사인이 나왔는데요. 아, 지금 트렁크가 좀 많이 내려갔군요. 자, 김영민 선수는 살짝 한숨 돌렸습니다. 자, 하지만 김태선도 멈출 수 없죠.
자, 숏 블로우가 간간히 시도는 되는데
저게 저럴 때 이제 그 기술이 중요하거든요. 여기에서 약간만 다리를 그 앞다리를 뒤로 빼주면서 45도 한 20도만 꺾어서 명치 쪽으로 보드를 쳤었을 때는 그 게임이 더 빨리 쉽게 끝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까지 올 수 있거든요.
그렇군요. 그런데 지금 라운드 종료 직전에 김영민 선수가 자, 코너에 몰린 상황에서 똑같이 달려들었어요. 자, 이 장면이 여기서 충격이 있었어요. 자, 멈추지 않았던 김태선의 공격. 이어서 지금 코너로 몰고 가서도 김영민도 계속해서 달려드는 모습이 있었단 말이죠. 바로 이 장면인데요.
보드.
저런 부분은 또 김영민 선수에게 칭찬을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자, 여기서 슬립이 이제 선언이 됐었죠. 자, 마지막까지 김영민 선수도 주먹을 휘둘렀어요. 뭐 최고의 방어는 역시 공격 아니겠습니까? 자, 저 정도면 김태선 선수도 턱이 돌아갔고 충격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김영민 선수가 게임을 또 재밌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Second out.
자, 세컨 아웃. 자, 이제 김영민 선수도 김태선 선수가 먼저 당긴 화력전에서 맞받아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바디 연타.
저기에서
자, 돌아 나오지 못하게 계속 잡아주고 있네요.
15도 정도 틀어주면서 보디를 안쪽으로 쳐주면, 명치 쪽으로 쳐주면 훨씬 더 빠르게 끝날 수가 있거든요.
그렇군요.
그런 기술을 빨리 습득을 해야 됩니다. 대단하네요.
네네.
김영민 선수도 지금 보디를 맞았는데도 아직 젊은 선수라서 그런지 금방 회복이 좀 빠르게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안면 연타!
오, 맞습니다.
이번에 충격 있어요.
예.
자, 아직 원투가 제대로 안면에 꽂혔습니다. 자, 아직 코에 출혈이 있는데 저렇게 되면 또 호흡도 힘들어지고요. 아, 이번에도 충격 있어요. 왜 별명이 짱돌인지 보여주고 있는 김영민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김태선 선수가 물러나게 되네요.
이제 역으로 김영민 선수가 이제 보디 공격을 해주고 또 연타로 마무리를 쳐주면 또 어떻게 전세가 역전될 수 <laughs> 있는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참 재밌게 흘러가는데요.
네, 김태선 선수가 살짝 충격이 있었던 탓인지 클린치를 잡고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후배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턱을 건드려주면서 레프트 보디, 그 다음에 약간 틀어주면서 명치 쪽을 공격을 해주는 그런 기술을 빨리 습득을 할 수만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이게 타격을 굉장히 많이 주는 공격이거든요.
다리 이제 풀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네.
자, 김영민 오히려 그렇습니다.
네. 지금 보디 맞았습니다. 레프트 보디를 맞았어요.
아, 들어갔어요.
경기가 재밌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물러납니다.
네.
김태선이 물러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여기서 살짝 소강 상태인데요. 아마 김영민은 4라운드를 승부처로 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주먹을 많이 내야 됩니다. 김영민 선수.
그렇습니다. 지금 포인트로 치면 3라운드 때 뒤처진 걸 좀 따라잡을 필요가 있잖아요.
맞습니다.
아, 이거 들어갔어요.
저 큰 거 맞았습니다.
이거 들어갔어요.
터보.
자, 연타입니다. 하지만 돌아 나오는 김태선.
네.
아, 순간 흔들렸어요. 자, 김영민 쏟아지는 주먹을 맞아가면서 지금 집어넣고 있습니다. 자, 확실히 이 보디에 들어갔던 충격이 김태선 선수 아직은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10초. 자, 이제 김영민이 들어갈 때 클린치로 잡고 놓아주지 않는 김태선. 그렇죠. 지금 쉽게 놓아줄 수가 없죠. 자, 마지막 5초. 여기서 공이 울립니다. 아, 지금 점점 재밌어지네요. 자, 3라운드에는 김태선의 화력전이 있었고 이번 라운드에서는 김영민의 주먹이 또 불을 뿜었습니다. 자, 다시 네네.
이런 경기가 자주 이렇게 이런 경기가 자주 있어야지만이 팬들도 이런 부분에서 복싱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고, 지금 보십시오.
그렇죠. 자, 이때 순간 동공이 풀렸었어요.
여기에 레프트 보디 제대로 걸렸었거든요.
네. 자, 순간 흔들렸던 김태선. 자, 지금 가드 떨어진 거 보고 김영민 선수는 네네.
이 상태에서 틀어줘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틀어서 명치 쪽을 건드려주면은 타격이 많이 가거든요.
그래야만 이제 각도가 나온다는 말씀이신데, 아, 이 장면이죠. 네.
여기에서 보디를 치고 안쪽으로 틀어서 명치를 찍어주는 그런 타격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아직은 어린 선수입니다만 의지가 얼마나 강한지를 한번 보여줬던 4라운드였습니다. 이제 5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이제 김태선도 어느 정도 충격이 있었고 이 김영민의 주먹에 힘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자, 일단은 그 도발을 잠재우기 위한 움직임 김태선. 자, 뭐 열리자마자 바로 보디 쪽 잡아놓고 때리네요. 확실히 콤비네이션은 네, 김태선 선수가 다양하네요.
참 잘하네요. 예. 예.
공격 루트가 다양합니다.
이런 선수들이 많이 나와야 됩니다.
네. 뭐 체력적으로야 완성시킬 수 있지만 저 기술적인 부분은 본인 노력이 항상 또 뒷받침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속적인 반복 훈련으로 인해서 이 시합 때 무의식 중에 나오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지금 저런 상황에서도 무조건 밀지만 말고 한 사이드 스텝을 밟으면서 명치를 찍어주는, 명치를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군요.
이제 그게 한방 게임이 아니라 이기는 게임으로 갈 수 있는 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자, 김영민은 받아주면서 다시 들어갑니다.
저기에서 보디까지 연결해주는. 그렇지.
아, 그렇죠.
보디 말렸습니다. 보디 맞았습니다.
네, 지금 레프트 보디 들어갔어요.
보디 맞았어요. 저렇게 한 번에 역전이 돼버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지금 레프트 보디를 맞았기 때문에
스텝이 굳었어요. 네. 아, 이번에도 다시 아, 네.
지금 배 맞았습니다. 이렇게 레프트가 중요한 겁니다.
자, 지금 코너 링사이드에서 계속해서
김영민 선수는 여기서 끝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지금이 기회이거든요.
충분히 좋은 기회입니다. 자, 스텝을 쫓아가면서 자, 다시 한번 코너 쪽. 아, 강한 펀치.
걸렸습니다.
아, 이거
걸렸습니다. 여기에서 틀어서
아, 지금 위험해요, 김태선.
자, 그 정도로 레프트 보디가 굉장히 여기서 한 번 더 틀어준 연습
제대로 들어가는 펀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틀어주는 지금
지금 가드가 없어요.
방어를 할 수 있는 지금 위험합니다.
자, 일단 클린치.
저만큼 저렇게 역전을 시켜줄 수 있는 부분은 레프트 보디의 중요성.
네네. 저희 화면에도 정확히 잡혔습니다만 레프트 보디 두 방 이후에 김태선 선수가 급격하게 지금 저하가 되어 있습니다.
두 선수가 똑같거든요. 둘 다 항상 이런 결정적으로 힘을 못 쓰고 그 다음에 뒤로 물러서고 타격을 많이 받았을 때가 어느 때냐면 레프트 보디였거든요.
아, 그렇군요. 자, 남은 시간 5라운드도 이제 9초가량이 남았습니다. 자, 김영민 선수가 referee에게 살짝 어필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자, 라운드 종료. 결국 이번 승부도 마지막 라운드에서 갈리게 됐습니다만 오늘 저희가 지금 세 번째 경기인데요. 이형철 해설위원을 감동하게 할 만한 그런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장면이죠.
제대로 걸린 거죠.
네.
모든 후배들이 이 경기를 보고 이 레프트 보디의 중요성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굉장히 쉽게 풀려나가고 이 시합을 계속 봐오면서도 알지만 서로 보디를 맞았을 때 굉장히 역전이 돼버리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아마 네네.
거기에서 풀어나가는 겁니다.
그렇군요. 3라운드 때 잃었던 포인트를 이번 5라운드 때 김영민 선수가 다 찾아왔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 말씀하신 콤비네이션 중에 역시 출발점이죠. 레프트 바디 두 방으로 큰 기회를 가져왔었던 짱돌 김영민 선수입니다.
두 선수 모두 장래가 촉망되는 아주 훌륭한 선수인 거 맞습니다.
네. 자, 네.
투지도 있고 테크닉도 있고 이런 선수들을 잘 키워서 테크닉만 좀 더 up을 시켜준다라고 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미래가 밝은 그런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김영민 이제는 전진 스텝을 밟고 있습니다.
약간씩 도발도 하면서요. 지금 눈빛이 살아났어요.
아직까지는 젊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회복이 좀 빠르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충격은 아직 있다라고 보고 있죠.
그렇죠. 저희는 지금 링 사이드에서 지켜보고 있는데 아까 그 김영민 선수의 레프트 보디가 들어갈 때 욱하는 소리가 저희에게도 들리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자, 김태선 선수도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요. 아까 5라운드는 정말 큰 위기였잖아요. 여차하면 다운이 나올 수도 있었어요.
맞습니다.
그걸 버텨냈습니다.
두 선수가 얼마나 훈련을 열심히 했는지 이런 점에서 보이는 거거든요.
네.
일반인들이 보디를 그렇게 맞았으면 <laughs> 일어서지도 못해요.
바로 주저앉았죠. 네. 역시 로드 워킹이 그만큼 중요하고요. 저 순간에도 버티고 서 있는다는 게 박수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연타. 하지만 이 콤비네이션에 있어서는 여전히 김태선이 우위.
저 상태에서 말씀드린다시피 한쪽으로 틀어주면서 명치를 찍어주는 공격을 꼭 배우시길 바랍니다.
네. 아마 이 경기를 나중에도 볼 텐데요. 자, 지나친 클린치에 대해서 한번 주의를 줬어요. 자, 이 김영민은 아마 다시 한번 보디를 좀 노리는 것 같은데 그 부분을 김태선도 의식을 하면서 자세를 낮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들어갔어요. 턱이 돌았어요.
지금 여기서 그렇지.
여기서 바디죠. 아, 이번에 들어갔어요.
자,
자, 스텝으로 돌아 나왔습니다만.
두 선수가 레프트 보디는 서로 주고받았죠.
자, 네네.
그래서 그 충격이 어느 정도인 것은 서로 의식을 하고 있거든요.
네. 자, 김영민 선수 남은 시간 이제 45초인데요. 아, 이번에도 자, 펀치 교환인데 이 충격이 있겠어요.
맞습니다.
하지만 떨어지진 않네요. 김태선 선수도 대단합니다. 자, 시간은 이제 26초.
마지막이다. 태선아 마지막이다.
아, 마찬가지 바디 쪽을 봤던 김태선. 자, 이제 10초밖에 남지 않았어요. 자, 앞뒤 볼 것 없이 들어가야죠. 자, 리치 싸움에서 불리한 김영민 거리를 좁히고자 했습니다만 경기 종료.
두 선수 열심히 잘 싸웠습니다.
자, 네, 뭐 큰 승부, KO 승부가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이런 게 좋은 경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경기가 자주 열려야 되는 거죠.
네. 자, 패가 지금 김영민 선수가 3승 2패, 그리고 패가 없었던 김태선 선수, 페더급의 두 선수인데요. 그래서 이 포인트가 어떻게 갈릴지 이 referee들도 참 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
자, 종합된 결과가 전달이 됐습니다. 자, 2000년생의 김영민, 그리고 화면에는 96년생 김태선 선수. 멋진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오늘 어린 선수 두 선수가 가장 <laughs> 멋진 경기를 현재까지 보여줬습니다만 아직까지 저희 경기가 많이 남아 있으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영민 선수가 지난 제가 중계했던 경기는 KO로 승부를 지었는데 그때도 이제 맞다가 돌아 나오는 동작에서 바디 하나 놓고 KO가 나왔었거든요. 오늘은 김태선 선수가 끝까지 잘 버티면서 다운을 뺏어오진 못했습니다만, 자, 채점지가 이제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네, 제가 채점표를 확인했습니다. 채점 판정 결과를 발표하기 전에 그 홍코너, 우리 홍코너 김영민 선수, 이 친구가 지금 고등학교 3학년, 고등학교 3학년 맞죠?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이제 황기순 씨와 지금
최재성
네, 고등학교 3학년.
최재성 씨죠? 네, 탤런트 최재성 씨가
두 분이 나와 계시죠? 최재성 탤런트하고 황기순 개그맨 황기순.
안산의 성안고등학교 3학년생.
네네.
별명이 짱돌이요, 짱돌. 그리고 우리 청코너의 김태선 선수
2000년생이면 아직 고등학생이죠? 네.
두 선수 모두 기대가 되는 선수이고요.
데뷔한 지 5개월 됐어요. 5개월 됐는데 몸 잘 만들었네요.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큰 선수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경기 소감을 아마 하나씩 물어본 것 같은데
어차피 결론은 났어요. 결론은 났지만 김영민 선수와 김태선 선수는 앞으로 우리 KBF 더 나가서 대한민국 권투를 짊어져 나갈 새싹들이고 유망주들이에요.
채점 결과가 궁금해지는군요. 네, 정말 대단한 유망주인 것은 저희가 경기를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우리 유망주의 라이벌전을 참 멋있게 봤습니다. 이번 경기는 6라운드 경기 통해서 봤겠지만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쓰러질까 말까 하다가 반전이 이루어지고 견뎌내고 하는 3대 촬영 같은
지금 설명을 잘 해주고 <laughs> 계신데요. 네.
참 두 선수가 모두 멋있는 경기를 잘했습니다.
6라운드 동안에 18분 동안에 그런 역사가 만들어진 아주 소중한 경기였습니다.
네네.
조금만 잘 다듬으면 앞으로 세계적으로도 가능성이 있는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판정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자, 판정 결과입니다.
부심 최영은 58대 57 홍코너 김영민 승.
한 점 차 승부. 김영민.
부심 김창수 57대 57 무승부.
무승부. 자, 마지막 채점지인데요.
부심 김장성 59대 55 홍코너 김영민 승.
김영민 선수가 승을 가져가네요.
이번 경기는 2대0 판정으로 김영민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홍코너 김영민 선수 아직 2000년생 어린 선수입니다. 하지만 이 김태선 선수 경기력이 굉장했거든요.
예, 두 선수 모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국 권투를 이끌어 나갈 그런 유망주들이고 군대 2년 동안 하고 다시 재기한 그것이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수영 씨 경기 초반만 해도 이영철 해설위원께서 패하긴 했습니다만 김태선 선수의 이 콤비네이션이나 앞손 사용 그리고 잽을 상하로 넓게 써주는 것에 대해서 칭찬을 하셨잖아요.
몸을 너무나 잘 만들어서 왔는데 3라운드에 오버페이스한 게 패인 같아.
예.
자,
자, 네네.
김태선 선수도 굉장히 잘 싸웠습니다.
네네.
자, 시상.
김태선 선수가 그 턱을 숙이면서 그 좀 연타 공격을 연습을 할 때 연타 공격을 좀 많이 해주고 좀 보디 공격을 좀 더 열심히 조금만 더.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인기 탤런트 최대성 선생님, 인기 개그맨 황기선 선생님.